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첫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배워보셨을 자이브를 한 번 더 복습하고 간다라는 의미에서 자이브 기본 스텝을 저희가 배웠었는데요. 자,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자이브 통합 루틴 일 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남자 걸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이렇게 hold라는 포지션. 그래서 여성이 이렇게 오른손을 이렇게 남성과 왼손과 이렇게 잡을 거고 서로 이렇게 hold라는 포지션을 한 상태에서 어, 이 hold 포지션은 어, 제가 여러분 만나 뵙고 난 다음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그 전까지는 조금 구, 어, 이 사, 포지션이 궁금하시더라도 우리 이 포지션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할게요. 자, 손은 이렇게 놓으시고요. 우리 여성분들이 손 등이 보이게끔 이렇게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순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남자가 처음에 fall away lock이라는 동작을 하실 거예요. 자, 쉽게 얘기하면 자이브 기본 스텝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and quick, a quick. 자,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방향을 틀어주실 겁니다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방향을 틀었다고 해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 스텝을 절대 빼먹으시면 안 돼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은 빼먹지 않은 상태에서 회전을 분명하게 해주셔야 돼요. 자, 일단 회전을 한다라고 하면 이 스텝을 까맣게 잊어버리세요. 그러시면 안 되고 스텝은 익숙하게 발에서 저절로 나가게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회전을 하더라도 이 스텝은 꼭 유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. 다시 한 번 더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제자리 한번 해주시고 왼쪽으로 회전하실 거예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and quick, a quick. 왼쪽으로 구십 도 회전한 거죠. 자, 이번엔 여성입니다. 우리 여자. Lock and quick, a quick, and quick, a quick. 제자리 일 번. 그런 다음에 남자와 함께 방향을 바꿔요. 우리 여자는 왼쪽으로 구십 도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자, 이거는 뭐냐면 마찬가지로 남자분들한테 제가 설명드린 거랑 마찬가지로 어떻게 방향을 틀던 간에 이 basic 스텝은 놓치시면 절대 안 돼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을 놓치시지 않은 상태 계속 유지를 하시면서 방향만 바꾸는 거예요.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. 방향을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 하고 방향을 바꿔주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일단 방향이 나온다고 이렇게 딱 방향이 나오면 당황을 하셔가지고 이 스텝을 안 하고 멈춰 계시는 경우가 있는데 꼭 잊지 않고 계속 유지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. 자, 제가 다시 한번 더 일 번부터 보여드리면 lock and quick, a quick, 방향을 구십 도 바꾸고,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원위치로 돌아오는 거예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그렇죠. 다시 왼쪽으로 구십 도 틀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. 자, 남자 다시 한 번 더 볼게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왼쪽으로 구십 도 방향 바꿀 거예요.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오른쪽 구십 도 다시 제자리를 보는 거죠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자, 잘하셨고, 자, 이번에 우리 여자. Lock and quick, a quick, and quick, a quick. Lock and 왼쪽으로 quick, a quick, and quick, a quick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처음에 내가 처음 봤던 위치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자, 우리 여성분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Lock 일 번 제자리 kick, a kick, far away lock. Lock and throw it. Quick, a quick. Lock and link. Quick, a quick, and quick, a quick. 자, 한 번 더 남성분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Lock and far away rock 일 번. 자, 왼쪽으로 구십 도 quick, a quick, throw away, whip, throw away. Lock and link 해서 다시 제자리. 자, 이번 여자분들. Lock and 일 번 제자리 하시고 방향을 왼쪽으로 틀어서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시는 거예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and quick, a quick. 자, 잘하셨어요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빠르게. Lock and 방향 들고 다시 제자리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자, 우리 여성분들 거 좀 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Lock and quick, a quick, and quick, quick. 방향 들고 quick, a quick, quick, a quick. Lock and 원위치 quick, a quick. 자, 이렇게 되면 계속 남성과 여성이 마주 보신 상태에서 방향이 이동이 됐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그런 모양이 나오실 거예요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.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랄게요. 고맙습니다.